시원해서 좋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또 팔현 캠프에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비 올랑말랑 막 하고 제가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안전하게 캠핑장으로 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Let's go.
안녕하세요. 하루요. 예.
오, 여기?
근데 기울어가지고 좋아?
괜찮아, 이 정도면. 저기보다는 덜 귀여워.
아, 썩 마음에 들진 않네.
여기 아니면 저기. 여기 뭐, 넓은데?
근데 여기 어차피 하면은 자기 텐트 한 개밖에 안 들어가. 이렇게 놓자면 두 개. 공간이 안 나와.
드디어 마음에 드는 곳이 찾았습니까?
근데 view는 마음에 안 들어 또.
<laughs>
아,
여기가 평평. 제일 평평하긴 한데? 엄청 넓어.
선점합시다 여기.
Good! 여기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일단 텐트는 이렇게 완성! 원래 있던 건데 영상에만 새로 보이는 거죠? 여름에는 침낭이 더우니까 이런 면
라이너.
라이너로 이렇게 덮고 자요. 이게 겨울에는 침낭 안에 더 따뜻하라고 체온 유지하라고 이걸 침낭 안에 넣고 침낭을 덮고 자면 조금 더 따뜻하거든요. 근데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덮고 자는 용으로 쓰고 있어요. Good!
오케이.
스탠드 완성! 세팅 완료!
짜자자자. 멋있습니다. 아, 여름에는 세팅하고 나면 그 보이세요? 땀. 오, 그래 선풍기. 이거 저희 언니가 사줬거든요. 짱 시원해요. 그리고 여기서 냉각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시원해요. 이 부분이 시원해져가지고 바람 쐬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바람부 짱 세죠? 최고는 이렇게까지 눈을 못 봐.
인형을 놓아두어 그걸 본 사람들은 멜리가 범인을 자극했고 그리고 범행을 부추겼다며 멜리를 비난했습니다. 그리고 멜리는 그 비난을 견디지 못.
여기다 놓게?
응?
여기다 놔야 되나? 그래야 모기가.
응. 지금 뭘 만들고 계시는 거죠?
지금 화채할 거예요.
와우.
화채를 할 건데
네.
맛이 있었으면 좋겠군요.
오. 오.
큰 애들은 대충 썰고. 그죠?
네. 음.
시원해서 좋아.
음.
아,
얼음.
동동.
실제로 봤던 풍경을 카메라가 좀 못 담은 것 같아요. 훨씬 찬란했어요.
카메라는 잘 담을 수가 없어, 그지?
유독 유독.
그때 느꼈던 그 감정들이 또 있잖아.
It's perfect.
그것까지 투영이 되는데 카메라는 그게 없다, 그치?
Amazing.
우는 거 아니야?
뭐야?
<laughs> 진짜 울보였네, 그지?
웬일이야.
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야채, 두부, 유부초밥 한 마리. 짜잔, 준비 완료. 잘 싸보도록 할게요.
자, 한번 시작을 해볼까?
마구 시작을 해볼까? 한 입 먼저 줘볼까요?
응? 그래요?
짜잔, 쉽죠?
음, 음,
맛있어요?
맛있어. 음.
짠, 황제버섯.
이거 이름 뭐였지?
와우, 맛있겠다.
와우. 가보자. 버섯.
완성.
버섯.
와, 맛있겠다. 오이.
이렇게 하고 조금, 아주 조금 넣고 깻가루. 깨는 많이.
응. 아유, 너무 많이 넣었다. 좀 짜겠다.
완성.
털보표 오이무침.
빰.
빠밤.
빰빰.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꽤 맛있더라고? 그치?
맛있다.
응. 그리고 이거 얘네도 먹어. 자, 치즈.
이건 입이 커야 돼.
<laughs> 한 입에 먹으려면? 그건 맞아. 음. 치즈도 맛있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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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버섯 먹어. 음. 아. 나도 한번 하고 깻잎으로. 맛있어.
와, 버섯 맛있다.
아, 맛있어?
버섯 잘 샀다.
고기도 맛있어. 음. 음. 저거 롤도 맛있고 오늘 전체적으로 다 괜찮네? 그지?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
뭐?
야, 이 치즈는 맛있을 거라는 거.
<laughs> 여름에는 땀도 많이 나고 벌레도 많아서 샤워장에서 샤워를 했어요. 그리고 매일 철수하고 또 땀이 나니까 샤워를 또 한번 하고 가고. 개운합니다.
오늘도 재밌었습니다. 그러면 굿밤. 굿밤. 잘 잤습니까?
굿모닝입니다.
아침을 먹어볼게요. 이름은 짜파게티 요리사.
어.
짜파게티 요리사시?
네?
<laughs>
짜파게티는 또 제가 잘합니다.
우와.
어제 먹던 양상추가 남아서 같이 넣고 볶았습니다.
비주얼.
아직 조금 더 끓인 후에.
이거 좀 보세요.
맛있어?
응.
난 불닭 소스를 조금 넣었어. 음. 음.
이렇게 캠핑 끝났습니다. 아, 잠을 잘못 자가지고 목이 조금 뻐근해요. 그럼 다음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